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리그 시즌 원에 올라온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시나트라 선수 생일 축하 파티 영상인데요. 네, 스테이크 요리사가 된 닭 선수의 모습도 있었고요. 이렇듯 많은 팀들이 시즌 원 때 생일이 지나지 않은 선수들을 기다리면서 굉장히 많은 네, 기도를 했었는데 그 중에 한 팀이 샌프란시스코 쇼크죠. 쇼크는 시나트라 생일이 지나기 전에 우리가 승률 오 할을 만들어 놓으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일 기도 메타를 선보였고, 다른 팀들은 이 정도로 이제 생일을 부르짖진 않았지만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가 생일이 지나자마자 그 선수가 내내 투입돼서 주전 선수가 되는 등 맹활약을 펼친 생일에 걸린 선수들이 있었죠. 그 중에 가장 큰 예시로는 역시 발리언트의 스페이스 선수, 그리고 필라델피아 퓨전의 이코 선수 또한 이제 생일이 지나지 못해서 초반에 못 나왔던 선수들인데, 시즌투에는 과연 어떤 선수들이 있나 한번 확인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보실 선수들은 나이제한, 그러니까 생일이 안 지나서 못 나오는 선수들입니다. 이번 시즌 리그는 이천일 년 오월 삼십일일생까지 계약이 가능한 조건이 있는데요. 그래서 네로 선수가 커트라인으로 걸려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그 이전에 태어난 선수들입니다. 먼저 워싱턴 저스티스의 딜러인 스트라투스 선수가 이월 이십칠일생으로 두 경기 제한에 걸리고요. 그리고 글래디에이터즈의 디케이 선수 또한 이월 이십칠일생으로 세 경기 제한에 걸립니다. 그리고 두 선수는 모두 이제 광저우 차지 소속인데 서브 힐러인 라이즈, 여러분들에게는 원제리라는 닉네임으로 익숙한 서브 힐러 라이즈 선수가 사월 삼십일 출생으로 열세 경기, 거의 절반에 가까운 경기를 못 나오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광저우 차지의 딜러인 네로 선수 또한 오월 삼십일일 출생으로 열네, 열네 경기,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지 투까지 못 나오는 제한에 걸리게 됩니다. 다음은 징계로 인해 못 나오는 선수들입니다. 먼저 항저우 스파크의 딜러인 크리스탈 선수는 이제 한 경기 징계를 먹어서 저 한 경기가 상하이 드래곤즈와의 경기인데 개막주에 못 나오게 되었고, 그 다음엔 플로리다 메이햄의 딜러인 어플라이 선수 두 경기 징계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투웨이 계약으로 묶여있는 선수라 사실상 저 징계 두 경기가 그렇게 크게 다가올 것 같진 않고요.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서브 힐러 바이올렛 선수도 두 경기 징계를 먹었는데, 사실 이제 징계를 먹은 팀 중에 위에 말한 세 선수는 크게 이제 타격이 없는 선수들이거든요. 왜냐면 바이올렛 선수 같은 경우에 두 경기 징계이긴 하지만 같은 팀에 이미 이제 슬리피라는 좋은 서브 힐러가 있어서 네, 징계를 먹더라도 팀에 지금 선수가 없고 그러한 상황은 아닌데, 그 아래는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요. 일단 보스턴 업라이징의 딜러인 컬러엑스 선수는 두 경기 징계를 먹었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제 생일이 아, 안 지나서 못 나온 선수들이 이미 계약 당시에 팀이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보강할 멤버를 넣어놓는 편인데, 징계는 보통 예상하지 못했을 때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컬러엑스 선수가 속해 있는 보스턴 업라이징은 컬러엑스 선수가 빠지면 딜러가 없어요. 그래서 딜러를 돌려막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비슷한 상황인 토론토 디파이언트의 네코 선수가 있습니다. 네코 선수가 서브 힐러를 맡는데 세 경기 징계를 먹게 되었고, 아쉽게도 토론토 디파이언트에는 네코 선수를 제외하고는 서브 힐러가 없어요. 그래서 메인 힐러를 맡고 있는 이제 로키 선수와 에이드 선수가 돌아가면서 서브 힐러를 맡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글래디에이터즈의 리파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징계인 다섯 경기 징계를 네, 먹었는데 이제 사유는 던짐과 toxic, 그러니까 이제 독설이라던가 말을 좀 세게 해서 다섯 경기 징계를 먹었지만 마찬가지로 같은 팀 내에 든든한 서브 힐러인 샤즈 선수가 있기 때문에 글래디에이터즈도 그렇게 크게 다가올 징계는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스턴 업라이징과 토론토 디파이언트다라고 이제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투웨이 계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투웨이 계약이란 리그 로스터와 컨텐더스 로스터 모두 포함된 상태로 리그와 컨텐더스 두 군데를 뛸 수 있는 네, 계약입니다. 다만 연봉과 혜택은 리그 선수들과 같은 연봉과 혜택을 받게 되고요. 조건이 대신 있어요. 한 스테이지에 두 번 이상 출전 시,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나오는 건 괜찮은데 두 번 나온다 그러면 컨텐더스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개의 컨텐더스 경기에 최대 두 명의 투웨이 선수가 출전 불가, 그러니까 한 명만 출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같은 주에 리그와 컨텐더스를 동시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리그에 뭐, 뭐 목요일날 나왔다. 근데 다음날 컨텐더스 나온다, 이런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한 스테이지에 네 명의 선수만 투웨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에이비씨디라는 선수가 스테이지 원에 뭐 퓨전에서 뛰었다. 그러면 E라는 선수가 스테이지 원에 또 투웨이로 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계약이 왜 있냐 혹은 무슨 계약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신 분들은 다른 이제 스포츠, 특히 이제 뭐 야구 같은 걸 보면 더 이해가 괜찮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리그에 본인들이 들고 있고 싶은데 이 선수가 폼이 좀 떨어져서 아, 좀 애매하다. 그래서 나는 이 선수를 컨텐더스에서 일단 폼을 올리게 하고 괜찮으면 가끔씩 리그에 올리겠다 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방식이 있고, 혹은 두 번째 이제 같은 형식에는 이 선수가 다 좋은데 리그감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다 싶을 때 팀에서 일단 이 선수를 그럼 컨텐더스 뛰게 하고 폼이 올랐을 때 리그에 한 번씩 투입시켜보면서 검증을 하겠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이번 시즌 투웨이 계약으로 뛰게 된 선수들이고요. 일단은 필라델피아 퓨전의 선수들이 제일 많습니다. 메인 힐러인 엘크 선수와 여러분들이 좀 친숙한 딜러죠. 지난 시즌엔 리거로 뛰었던 스닐로 선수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플로리다 메이엠의 아까 이제 징계 목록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어플라이 선수가 있고, 그 다음 나머지 세 명은 모두 탱커인데 메인 탱커죠. 애틀란타 리전의 게이러 선수, 그리고 글래디에이터즈의 판커 선수, 그리고 보스턴 업라이징의 퓨전 선수가 모두 이제 투웨이 계약으로 들어와 있는데, 멤버들을 놓고 보면은 이 선수가 지난 시즌 리그에서 뛰었는데 현재 뭐 퓨전에 있는 딜러보다는 조금 아쉬운 것 같다. 혹은 우리 팀에 지금 괜찮은 자원이 있는데 혹시 모를 부상이라던가 뭐 이 선수가 뭐 휴가를 간다던가를 대비해 한 경기 정도는 내가 조금 후보로 아껴두고 싶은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를 또 리그 메인에 올리자니 또 풀로는 안 쓸 것 같고 이런 선수들이 좀 많이 보이죠. 그래서 투웨이 계약을 이번 시즌에 새로 도입한 만큼 어떤 팀이 과연 잘 쓸지도 좀 포인트인데 이거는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팀의 방식이 옳았는지는 예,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번 시즌에 이제 리그 로스터엔 포함이 돼 있지만 매주 나올 수 없거나 혹은 바로 볼 수 없는 선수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